우리 아이들이 도서관에서 거기에 관련된 책을 읽고 그 다음에 그 수업 시간에는 와서 서로 토론하고 하는 학습을 해야만, 학생 중심형 수업을 해야만 아이들 역량을 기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사서교사도 이제 정부 차원에서도 아마 더 그런 교사 배치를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도서관 개방도 적극적으로 하고 또 사서교사를 배치해서 우리 학생들이 독서력을 강화시키고 또 일반 학습과 연계된 그러한 프로그램도 운영해서 아이들의 역량을 집중시키는데 더욱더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프리존 이현식 기자님.
예, 뉴스프리존 이현식 기자입니다. 예, 뉴스프리존 이현식 기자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도 핵심 교육 공약 중 하나가 고교 학점제였는데 이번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고교 학점제를 추진하겠다고 하는 시도 교육감들의 의견들이 좀 다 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대전시 교육청에서는 고교 학점제를 지난해부터 추진을 계속 해오고 있고, 협의체도 개최를 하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5대 정책 방향에서도 분명하게 두 번째 고교 학점제에 관련된 내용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번에 시행 이행 방안에는 그 내용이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교육감님이 고교 학점제 추진하시고자 하는 방향과 그런 계획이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고교 학점제는 사실 초중고 교육에 있어서 가장 혁신적인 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교 학점제 하면 고교만 해당되는 줄 아는데 고교 학점제가 시행되면서 그 영향이 초중고까지 연계되고 대학까지 연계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전 이 고교 학점제가 상당히 중요한 제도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그동안에는 어떤 과목을 주면은 그 과목을 이수하고 시험 봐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이제 고교 학점제가 되면 아시겠지만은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을 두는 겁니다. 공통 과목은 모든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하는 것이 공통 과목이고, 선택 과목을 두는 이유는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학생들마다 어떤 적성이나 소질이 다릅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가고자 하는 진로가 있습니다.
본인들이 하고 싶은, 가고자 하는 적성과 소질에 맞는, 또 본인들이 미래를 자기가 가고 싶은 그러한 진로에 따라서 과목을 선택해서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 과목이 이제 거의 많아집니다. 1학년 때는 공통 과목, 2, 3학년 때는 선택 과목으로 주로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이 고교학점제는 우리 학생들이 역량을 키워서 미래에 어떤 진로를 열어주는 아주 상당히 좋은 제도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거기에 대해서 의견이 좀 다양한 의견들이 제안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고교학점제를 차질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안착시키는, 정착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고교학점제를 하기 위해서 가장 필수적인 건 뭡니까? 제가 볼 때는 시설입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선택 과목을 두게 되면 거기에 따른 실험 실습이라든지 어떤 공간이, 그 선택 과목을 실시하기 위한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예. 그리고 그런 공간, 이게 공간 혁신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예산도 많이 들어가겠죠. 두 번째는 고교학점제인 공간에 따르면 선생 교사입니다. 교사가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습니까? 다양한 선택 과목을 하려면 교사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원 확보입니다. 그래서 대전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순회교사제를 이렇게 운영하고 하는데, 여기서 그냥 말씀드린다면 제가 보는 관점은 대전이나 이런 도시권은 덜한데 사실은 농촌 지역에 있는 학교, 도 단위에 있는 학교들은 고교학점제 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려움이 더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가 농촌 지역에 많이 전 도에 다 퍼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전은 순회 교사제를 두면 교통이 한 마을과 같으니까 잘 다닐 수 있는데, 멀리 떨어진 학교에 3시간 얼마 강의를 하기 위해서 순회 교사제에 가고 또 강사 교원제, 시간제 교원을 썼을 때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전은 고교학점제 지원센터를 마련해서 거기에서 많은 것들을 연구해서 또 계획을 세워서 진행하고 있는데, 가장 필요한 공간과 마련과 또 교사 마련, 교원, 순회교사제를 두어서 이제 앞으로 운영할 거고, 또 하나는 우리 대전은 우리 대학이라든지 이쪽과 같이 연계된 그러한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상당히 강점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설명을 분명히 매너 모드로 왔는데 이게 <laughs> 제가 매너 모드로 확실히 확인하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소리가 납니다. 이게 저 스마트폰이 오래돼가지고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 고교학점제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앞으로 지금 말씀했던 대로 우리 아이들 이제 고교학점제를 잘해서 아시다시피 아이들이 이제 그 고교학점제는 대학 마찬가지로 학점을 이수해야 누적 학점이 이제 190학점이 이제 되어야 졸업할 수 있는 건데, 제가 보는 관점은 고교학점제가 잘 운영이 되면 아이들이 미래를 열어가는데 큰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처음 이렇게 이제 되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2020년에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이미 고교학점제를 시작했습니다. 2022년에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가 시행되었고요. 2025년에는 전면 모든 학교가 고교학점제로 시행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은 2028년부터 이제 대학 입시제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고교학점제에 따른 대입 제도가 또 변화가 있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교육 쪽에 어떤 한 면에서는 대입이 정점에 이르고 있는데, 고교학점제가 진행되다 보면 고교학점제가 이렇게 모든 변화가 이르면 그것이 사실은 초, 중 학교, 대학 교육까지 연계가 되기 때문에 초, 중고 대학에 대한 그 내용이, 교육 내용이나 방법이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고교학점제는 이렇게 좀 보면 아주 교육에 있어서 아주 대혁신이다. 저는 어떤 때는 교육이 <laughs> 대혁신이다, 혁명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건 너무 지나친 거고 교육 대혁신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앞으로 하여튼 대전교육에서는 모든 그 고교학점제에 대한 계획이라든지 연구, 공간, 또 교사, 순회교사제 이런 모든 것을 철저히 이행하고 지역에 있는 인적, 물적